어?
오빠, 나 고양이 좀 만들어줘.
고양이? 갑자기 뭔 고양이야. 강아지 있잖아 옆에.
<laughs>
가서 놀아 가서. 바쁘니까.
아니, 요즘에 고양이들이 너무 귀엽더라고. 고양이에 꽂혔거든? 그러니까 고양이 좀 레고로 만들어줘.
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됐지?
에? 이게 뭔 고양이야.
고양이 만들어달라면서.
이거 너무 조그매. 좀 크게 만들어줘.
진짜. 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됐지?
얘는 좀 크긴 크다. 근데 얘는 회색 고양이잖아.
가서 놀아 이제. 가서. 조용히 해. 더 말하지 마.
<laughs> 다른 고양이.
아니, 똑같이 만들어줬잖아.
빨리 만들어줘.
고양이 이거 얘 서울대 출신이야.
아, 빨리, 빨리.
놀아 가서. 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됐지?
아, <laughs> 시끄러워.
난 나옹이다. 가서 놀아 누나랑. 나만 쳐다보고 있어.
아니, 얘는 일반 고양이가 아니잖아. 포켓몬이잖아.
얘도 고양이야. 수염도 있고 입도 있어.
아니, 일반 동물 고양이 있잖아. 그 고양이 만들어줘.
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됐지?
아니, 얘는 도라에몽이잖아.
도라에몽도 고양이야.
<laughs> 도라에몽 말고 평범한 고양이. 얘는 쥐도 무서워하잖아.
자, 이거 대나무 헬리콥터.
얘는 또 뭐야?
자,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가서 놀아. 홍이 너도 가서 놀아 가서.
<laughs>
꽂아줄게. 가서 놀아 가서. <laughs>